테세우스는요, 아테네 사람들에게 훌륭한 영웅이었대요. When he returned home after war, 전쟁 이후에 집으로 되돌아오면 그 the ship that had carried him and his men, 그와 그의 사람들을, 선원들을 실었었던 배는 너무 소중히 여겨져서 어떻게 됐대? 자, town people이 preserved, 보존했대. 됐어요? 있는 상태로 내버려뒀대요. 그 배를 for years and years, 수십 년간에 replacing 주황색 그 배에 오래되고 썩은 planks, 널빤지를 새로운 조각의 나무로 교체하면서 The question 플루타치는요 물어봤대요. 아유, 미안해요. 자, 플루타치가 철학자들에게 물어봤던 거는 이거래요. 다음과 같대요. 초록색 형태로 이렇게 잡고 얘를 지금 ask에게라고 읽었어요. 아이고, 에게. 에게 물어봤던 질문은 이겁니다. 자, repaired 된 ship이 똑같은 나무일까? 아, 똑같은 배일까? That Theseus had sailed. 테세우스가 항해했었던 똑같은 배일까? 됐습니까? 아, 자, 보존하는 과정이었지? 배를 보존하는 과정이었는데 어떻게 한 거예요? 부속품을 교체를 하게 된 거지. 교체를 하는 상황으로 온 거고. 그래서 질문을 한 거야. 자, 그 배랑 지금 배랑 똑같아? 됐어요? 응? 그 배랑 지금 배랑 테세우스로 처음에 날라왔던 그 old한 배랑 지금 유지보수된 그 배랑 지금 배랑 똑같을까? Removing one plank and placing it might not make a difference. 한 널빤지를 다른 널빤지로 교체를 하는 것은 차이를 만들어내지는 않아. 하지만 큰 that 차이를 만들 수 있어.
그것은 사실이 될 수 있어. 됐어요? 그것은 사실이 될 수 있어. 일단 사실이 될 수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Make a difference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모든 널빤지가 교체가 되면은 그것도 사실일 수 있을까? 차이가 날 수 있을까? 몇몇의 철학자들에 따르면 주어 동사들 배는 must be sum of all its parts. 그 부속품들의 총합이어야 된다. 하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 배가 pushed around during its journey and lost small pieces. 이것이 사실이라면 처럼 배가 pushed around 돌아다니고 그리고 lost small pieces, small parts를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그것은 이미 멈췄습니다. 그 배가 되는 것을. 부속품을 항해하는 동안에, 됐어? 항해하는 동안에 부속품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그건 더 이상 테세우스 배가 아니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철학적인 말이에요. 테세우스의 배가 <laughs> 갔다 와서도 보존이 잘 돼 있다 그래서 테세우스가 이용하던 배가 맞을까? 이렇게 질문 던졌는데 그 배랑 그 배랑 지금 배랑은 좀 다르지. 왜냐면 부속품이 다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떤 거야? 얘가 항해를 하다가 small parts를 잃어버렸을 때 그것도 여전히 사실이라면은 더 이상 그 테세우스의 배가 배임을 중지해 왔을 것이야. 이거 이해했죠? 부속품이 중간에 잃어버리면은 그 배가 여전히 배인 거는 배의 본질을 잃어버렸다.
선생님, 근데요, 저 플루타르크인가? 저 플루타르크가 ask philosopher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너 막 얘기하는데 안 들려 하나도.
그러니까 저 플루타르크인가?
어.
그쪽에서 ask가 아니라 asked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과거 사람이니까.
그렇지. 맞긴 맞아.
근데 그러면 철학이요.
그게 철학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철학은 조금 현재 시제로 나오잖아.
그러면 만약에 저기 문제가 나왔을 때 저게 맞는 말이에요?
그거를 일단 문제를 안 내겠지. 논란의 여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철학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조금 뭔가 뭐하다? 현재 시제로 좀 얘기를 해줘야 돼. 뭔가 철학은 불변의 진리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 그지? 철학자들이 했던 질문은.
자, 마지막. 잠깐만, 여기에다가 조금만 적고 하자. 이런 느낌? 됐어? 아, 성립? 이런 쪽으로 보시면은 주황색하고 초록색만.
34번.
34번 넘어간 거야? 어, 뭐야, 없네? 자, 가보자. 한 종류 그리고 다른 종류의 크레딧 신용 arrangement가 여기서는 아마 거래라고 될 거예요. 알겠죠? 신용 거래는 잘 알려진 인간의 문화 속에 존재해 왔습니다. 신용거래가 한 종류든 다른 종류든 신용거래가 어떻게든 존재했다. 신용거래가 존재를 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가볼게. The problem in previous eras. 이전 시대의 문제는 was not that no one had the idea or you knew how to use it. 어느 누군가가 생각이 없고 어떻게 그 신용거래를 사용할지를 알았던 것이 아니었다. 아, 신용거래가 어찌됐든 이렇게 사용법을 모르거나 막 그랬던 건 아니래. 그러면은 뭐였을까? It was that people seldom want to extend much credit. 그들의 더 많은 신용을 늘리길 좀처럼 원하지 않았다. 신용거래가 필요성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어? 자, seldom 주황색 별표. 좀처럼 뭐뭐 않다고 not으로 바꿔줘서 해석을 해줘야겠죠? 그쵸? 다음. 자, extend는요, 늘리다, 연장하다라는 뜻이에요. Because they didn't trust that. 그들이 신뢰를 하지 않았대. 미래가 현재보다 더 나을 거라고. 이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는 낙관적으로 바라보지 않았다. 낙관적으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예측이 불가능했다. 자, they generally believe that. 그들은 보편적으로 생각을 했대요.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은 그들의 자신의 시간보다 더 나았었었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미래는 더 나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대요. 시간의 흐름, 뭐 시간에서의 과거, 지나간 시간이라고 읽어줘도 괜찮고, 알겠죠? 지나간 시간이 더 그들의 시간보다 더 나았고, 과거. 됐어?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는 나쁘다고 생각을 한 거야. 미래에 대해서 좀 낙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어. 내가 뭐 한 달 후에 돈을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그래서 신용을 해가지고 돈을 빌릴 생각을 안 했다. 다음, to put that in economic terms. 경제적인 용어로 그것을 표현하자면은 그들은 믿었습니다. 부의 총량이 한정돼 있다라고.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라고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은 유연하게 뭐 그냥 집 같은 거, 얘들아, 집 같은 거 5억, 막 10억 못 가지고 있는데 10억 가지고 집 사는 게 아니지. 신용으로 해가지고 한 6억 빚 하고 4억은 내가 내고 그러면 그 6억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나중에 갚으면 되지. 이런 마인드인 거야. 이해했어? 근데 옛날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다고. 왜냐면 사람들의 관념이 어떻게 했다? 부가 한정적이었다고. 이해했어? 자, 그래서 사람들은 그 부를요. Bad bet. 아, 신용거래네. 신용거래. 거래를 나쁜 베팅, 거래라고 생각을 했대요. 추측하면서 추측할 만한 that 이하를 그들이 생산할 것입니다. 더 지금으로부터 10년 후에 더 많은 재산을 생산할 거라고 추측하는 베팅을 하는 추측하는 것이 나쁜 거래라고 생각을 했대요. 미래를 예측을 하는 미래를 어떻게 했다? 그냥 좀 더 나은 이득을 남길 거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게 나쁜 거래라고. 베팅이 그냥 도박하는 거예요. 돈을 걸다. 내기, 내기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Business looked like a zero-sum game. 빵빵. 빵빵 거래인 것처럼 보였다, 거래가. 물론, 특정한 한 베이커리의 이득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But only at the expense of bakery next door. 옆집에 있는 베이커리의 지출은 오르지 않습니다. But이라는 친구가 들어가서, 알겠죠? 어? But이라는 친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친구한테는 이득이 올라가진 않는다. 그러니까 빵집을 이제 예시를 든 거야. 빵집에 오는 손님들이 한정돼 있겠지. 그치? 빵을 먹고 싶어서 왔는데 빵집이 네 군데가 있어. 근데 100명이 와. 100명이 빵을 먹고 싶어서 오는데 A한테 75명이 들어가면 25명이 얘네들이 나와서 먹는다는 얘기예요. 이해했어요? 얘네들도 말이 되긴 하지. 자, English의 왕은 그 스스로 enrich, 뭔가 삶을 그 스스로를 부유하게 했대, 윤택하게 했대. But only by robbing the king of France. 프랑스의 왕을 강탈함으로써.
이해했어? 어? 부라는 게 한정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영국하고 프랑스의 부를 얘기를 하고 프랑스의 재물을 뺏어오면은 프랑스는 가난해지고 대신에 우리는 부귀영화를 누리는 거죠. 이해했니? 어. 자, you could cut the pie. 당신은 파이를 자를 수 있다. 파이가 여기서는 뭔가 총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총량. 어? 총량을 많은 다른 방식으로. 하지만 그 파이는요, 더 이상 커질 수는 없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총량이 정해짐이라고 표시하면 되겠죠. 됐어요? 요거 볼 때 이제 너희들이 봐줘야 될 거는 옛날에 신용거래가 없었던 이유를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했어? 야, 그 아파트 가격 뭐 이런 거 6억이 미래에도 6억일 거라고 생각을 안 한 거야. 왜냐면은 총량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야. 이해했어 이거? 어? 그래서 야, 이거를 뭐 더 웃돈을 해가지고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 이거 위에다 빨리 적어 그냥. 어. 과거에 신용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 자, 여기 limited 노란색으로 잡자. Limited. 자, 요거는 지금 뭔가 총량이 정해져 있다라는 표현이 또 뭐가 있어? Reserved. 이것도 같이 체크해. 그래서 자원이 매장돼 있다라고 하면 reservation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reservation 그냥 좀 개념 좀 잘 기억해봐봐. Reservation이 너희들 예약이 어떤 예약이야? 뭐 좌석 예약하지. 그 좌석인데 뭐 50개밖에 없으면은 그걸 예약한 거잖아. 총량이 많아지는 건 아니잖아. 그걸 reservation이야. 미리 쟁여놓은 거야. 이해했어? 어? Reserved도 같이 잡아주시면은 어, 나올 것 같아. 씨. 나올 것 같은데? Reserved. <laughs> 기출문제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네.